안녕하세요. 이천이십오년 삼월 십칠일 주식 급등 예측 분석 결과를 말씀드리겠습니다. 이 분석은 AI 기반의 주식 급등 예측 시스템을 통해 향후 삼에서 오 일 이내에 급등 가능성이 있는 종목들을 선별한 결과입니다. JW중외제약 이오비 종목입니다. 급등 확률은 영 점 오 퍼센트로 분석되었으며 목표 매수가는 오만 육천구백구십사 원, 목표 매도가는 육만 삼천육백삼십 원입니다. 동양 이오비 종목입니다. 급등 확률은 영 점 오 퍼센트로 분석되었으며 목표 매수가는 칠천팔백구십일 원, 목표 매도가는 팔천팔백십 원입니다. 한화투자증권우 종목입니다. 급등 확률은 영 점 오 퍼센트로 분석되었으며 목표 매수가는 오천오백팔십칠 원, 목표 매도가는 육천이백삼십칠 원입니다. 대신증권 종목입니다. 급등 확률은 영 점 오 퍼센트로 분석되었으며 목표 매수가는 만 오천구백삼십이 원, 목표 매도가는 만 칠천칠백팔십칠 원입니다. 롯데지주 종목입니다. 급등 확률은 영 점 오 퍼센트로 분석되었으며 목표 매수가는 이만 이천이십일 원, 목표 매도가는 이만 사천삼백삼십팔 원입니다. 동진쎄미켐 종목입니다. 급등 확률은 영 점 오 퍼센트로 분석되었으며 목표 매수가는 이만 구천사백오십칠 원, 목표 매도가는 삼만 이천오백오십칠 원입니다. DB손해보험 종목입니다. 급등 확률은 영 점 오 퍼센트로 분석되었으며 목표 매수가는 팔만 구천이백오십삼 원, 목표 매도가는 구만 구천육백사십오 원입니다. 포스코엠텍 종목입니다. 급등 확률은 영 점 오 퍼센트로 분석되었으며 목표 매수가는 만 삼천육백이십오 원, 목표 매도가는 만 오천오십구 원입니다. 형지 아이엔씨 종목입니다. 급등 확률은 영 점 오 퍼센트로 분석되었으며 목표 매수가는 천백사십칠 원, 목표 매도가는 천이백팔십일 원입니다. 삼미금속 종목입니다. 급등 확률은 영 점 사 퍼센트로 분석되었으며 목표 매수가는 이천백육십삼 원, 목표 매도가는 이천사백십오 원입니다. 현대모비스 종목입니다. 급등 확률은 영 점 오 퍼센트로 분석되었으며 목표 매수가는 이십사만 칠천팔백삼십오 원, 목표 매도가는 이십칠만 육천삼백칠십칠 원입니다.
성문전자우 종목입니다. 급등 확률은 영 점 오 퍼센트로 분석되었으며 목표 매수가는 사천오백오십칠 원, 목표 매도가는 오천팔십칠 원입니다. 코웨이 종목입니다. 급등 확률은 영 점 오 퍼센트로 분석되었으며 목표 매수가는 팔만 백십팔 원, 목표 매도가는 팔만 팔천오백오십이 원입니다. 원익홀딩스 종목입니다. 급등 확률은 영 점 오 퍼센트로 분석되었으며 목표 매수가는 사천육백십 원, 목표 매도가는 오천구십육 원입니다. 네이버 종목입니다. 급등 확률은 영 점 오 퍼센트로 분석되었으며 목표 매수가는 십구만 구천오백삼십육 원, 목표 매도가는 이십이만 오백사십 원입니다. 소니드 종목입니다. 급등 확률은 영 점 오 퍼센트로 분석되었으며 목표 매수가는 육백구십팔 원, 목표 매도가는 칠백칠십일 원입니다. 에스아이리소스 종목입니다. 급등 확률은 영 점 오 퍼센트로 분석되었으며 목표 매수가는 이백삼십칠 원, 목표 매도가는 이백육십이 원입니다. 씨씨에스 종목입니다. 급등 확률은 영 점 오 퍼센트로 분석되었으며 목표 매수가는 천백칠십육 원, 목표 매도가는 천삼백 원입니다. 팬엔터테인먼트 종목입니다. 급등 확률은 영 점 오 퍼센트로 분석되었으며 목표 매수가는 삼천육백구십육 원, 목표 매도가는 사천백이십육 원입니다. 제주반도체 종목입니다. 급등 확률은 영 점 오 퍼센트로 분석되었으며 목표 매수가는 만 사천팔백칠십이 원, 목표 매도가는 만 육천사백삼십팔 원입니다. 비에이치아이 종목입니다. 급등 확률은 영 점 오 퍼센트로 분석되었으며 목표 매수가는 만 구천구백십 원, 목표 매도가는 이만 이천오 원입니다. 광동헬스바이오 종목입니다. 급등 확률은 영 점 사 퍼센트로 분석되었으며 목표 매수가는 천삼백십칠 원, 목표 매도가는 천사백칠십 원입니다. 켐트로닉스 종목입니다. 급등 확률은 영 점 오 퍼센트로 분석되었으며 목표 매수가는 이만 구천칠백구십이 원, 목표 매도가는 삼만 이천구백이십구 원입니다. 아톤 종목입니다. 급등 확률은 영 점 오 퍼센트로 분석되었으며 목표 매수가는 오천오백이 원, 목표 매도가는 육천백사십이 원입니다.
필옵틱스 종목입니다. 급등 확률은 영 점 오 퍼센트로 분석되었으며 목표 매수가는 사만 이천삼백육십이 원, 목표 매도가는 사만 육천팔백이십일 원입니다. 루켄테크놀러지스 종목입니다. 급등 확률은 영 점 사 퍼센트로 분석되었으며 목표 매수가는 삼천사백사십칠 원, 목표 매도가는 삼천팔백사십팔 원입니다. 코스텍 시스템 종목입니다. 급등 확률은 영 점 사 퍼센트로 분석되었으며 목표 매수가는 만 천백구십칠 원, 목표 매도가는 만 이천삼백칠십육 원입니다. 오건에코텍 종목입니다. 급등 확률은 영 점 사 퍼센트로 분석되었으며 목표 매수가는 칠백삼십 원, 목표 매도가는 팔백십오 원입니다. 틸론 종목입니다. 급등 확률은 영 점 사 퍼센트로 분석되었으며 목표 매수가는 이천사백구십칠 원, 목표 매도가는 이천칠백팔십팔 원입니다. 에스제이캠 종목입니다. 급등 확률은 영 점 사 퍼센트로 분석되었으며 목표 매수가는 삼백팔십칠 원, 목표 매도가는 사백이십칠 원입니다. 노브메타파마 종목입니다. 급등 확률은 영 점 사 퍼센트로 분석되었으며 목표 매수가는 사천육백육십오 원, 목표 매도가는 오천이백팔 원입니다. 메디젠 휴먼케어 종목입니다. 급등 확률은 영 점 사 퍼센트로 분석되었으며 목표 매수가는 이천오백삼십구 원, 목표 매도가는 이천팔백삼십오 원입니다. 디에스씨 인베스트먼트 종목입니다. 급등 확률은 영 점 오 퍼센트로 분석되었으며 목표 매수가는 오천이백삼십구 원, 목표 매도가는 오천팔백사십팔 원입니다. 에이플러스 에셋 종목입니다. 급등 확률은 영 점 육 퍼센트로 분석되었으며 목표 매수가는 삼천칠백육십이 원, 목표 매도가는 사천이백 원입니다. 엘에이티 종목입니다. 급등 확률은 영 점 사 퍼센트로 분석되었으며 목표 매수가는 이천칠백오십사 원, 목표 매도가는 삼천사십사 원입니다. 알에프 머트리얼즈 종목입니다. 급등 확률은 영 점 오 퍼센트로 분석되었으며 목표 매수가는 육천백칠십 원, 목표 매도가는 육천팔백십구 원입니다.
유엑스엔 종목입니다. 급등 확률은 영 점 사 퍼센트로 분석되었으며 목표 매수가는 구천구백육십칠 원, 목표 매도가는 만 천십육 원입니다. 지에프씨생명과학 종목입니다. 급등 확률은 영 점 사 퍼센트로 분석되었으며 목표 매수가는 만 이천오백사십육 원, 목표 매도가는 만 사천칠 원입니다. 대진첨단소재 종목입니다. 급등 확률은 영 점 오 퍼센트로 분석되었으며 목표 매수가는 만 이천육백오십육 원, 목표 매도가는 만 삼천구백팔십팔 원입니다. 티엘엔지니어링 종목입니다. 급등 확률은 영 점 사 퍼센트로 분석되었으며 목표 매수가는 구백사십 원, 목표 매도가는 천사십구 원입니다. 에스에이엠지 엔터 종목입니다. 급등 확률은 영 점 오 퍼센트로 분석되었으며 목표 매수가는 이만 칠천백삼십삼 원, 목표 매도가는 삼만 이백구십이 원입니다. 퀄리타스 반도체 종목입니다. 급등 확률은 영 점 오 퍼센트로 분석되었으며 목표 매수가는 만 오천오백구 원, 목표 매도가는 만 칠천삼백십사 원입니다. 탈로스 종목입니다. 급등 확률은 영 점 사 퍼센트로 분석되었으며 목표 매수가는 오천오백오십팔 원, 목표 매도가는 육천이백육 원입니다. 아이오바이오 종목입니다. 급등 확률은 영 점 사 퍼센트로 분석되었으며 목표 매수가는 이천구백구십일 원, 목표 매도가는 삼천사백칠 원입니다. 마이크로엔엑스 종목입니다. 급등 확률은 영 점 사 퍼센트로 분석되었으며 목표 매수가는 이천이백사십팔 원, 목표 매도가는 이천오백십 원입니다. 아이엠지티 종목입니다. 급등 확률은 영 점 사 퍼센트로 분석되었으며 목표 매수가는 만 삼백팔십삼 원, 목표 매도가는 만 천오백구십이 원입니다. 마지막으로 투자 유의사항을 말씀드립니다. 제시된 정보는 투자 참고사항이며 투자의 책임은 투자자 본인에게 있습니다. 급등 확률은 참고 지표이며 실제 주가 움직임과 다를 수 있으니 철저한 리스크 관리와 함께 투자하시기 바랍니다. 이상으로 오늘의 분석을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